안녕하세요. 케겔여왕바디닥터 고인숙입니다. 어, 지난주에 제가 드림파의 성분에 대해서 어, 함께 공부하면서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저기 수강생 선생님 중에 한 분이 그런 얘기를 하세요. 캠프에서 어떤 분을 뵀는데 그분이 이제 처음에는 아, 좀 이렇게 좀, 좀, 어, 쌀쌀 맞으시고 이렇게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어, 조금 인, 어, 인상이나 여러 가지 그런 부분들이 좀 그러셨었나 봐요. 그런데 이제 매태를 거듭하고 그 다음에 이제 드림파를 드시면서 어, 성격이 온순해지면서 굉장히 친근감이 들어가는 그런 성격의 소유자로 바뀌면서 저기 드림파 성분 안에 들어져 있는 어, 아로마 성분 덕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간다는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번에 드림파 그 성분 저희가 공부했었을 때 거기 에센셜 오일로 들어가는 어, 제품들 중에 캐모마일, 캐모마일과 그 다음에 라벤더, 로즈마리 이런 제품들이 들어갔었는데요. 그런 제품들이 들어간다는 얘기는 어, 신경을 좀 진정을 시켜주게 되고 어, 사람을 좀 편안하게 해주다 보니까 아, 그런 결과물들이 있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제가 그 오늘 저희 수강 아로마 교육 어, 수강생 중에 한 분이신 선생님이 저희 샵을 방문을 하게 됐는데, 지난 힐링 캠프 다녀오셔서 지금 쭉 이어서 디톡을 칠 일째 지금 하고 계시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목표를 이십 일 정도를 잡아서 디톡을 하고 있는데, 어, 저한테 오늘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면, 선생님 저는 지금, 어, 그 드림파 디톡하는 과정에서 저는 지금 자몽 오일을 같이 넣어서, 어, 물에 타서 먹었는데 그게 오히려 훨씬 더 기운도 더 생기게 하고 그 다음에 디톡하는데 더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라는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사과 다이어트 하고 난 이후에, 어, 힐링 캠프에 가서 이박 삼 일 캠프를 했었을 때 제 체중이, 어, 사 킬로그램 정도도 빠지기도 했지만, 그리고 이제 체지방이나, 어, 내장지방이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월등하게 많이 빠진 거예요. 그런데 이제 저는 저 나름대로 해서 직업이 제가 이제 아로마 테라피스트이다 보니까 제가 이제 그때 즐겨 마셨던, 어, 디톡 했었을 때 넣었었던 오일을 제가 잠깐 오늘 같이 공유하려고, 어, 합니다. 어, 가장 제가 이제 처음에 이거를 함께 했었던 오일이, 어, 레몬 오일이에요. 레몬. 어, 레몬 오일은 보통 사람들이 레몬 디톡스 많이들 하잖아요. 해독의 강자라고 불릴 만큼 레몬 오일은 굉장히 좀 탁월한, 그리고 이제 비만이나, 어, 대표적으로 강한 알카리성이라고 보시면 돼요. 보통은 산성으로 알고 계시는데 레몬은 어, 강알카리성이라는 거 제 블로그에 자세히 나와져 있으니까 제가 밑에다가 링크 해 놓을 테니까 한번 자세히 읽어보시길 바래요.
그리고 이제 우리 몸은 알카리성이 될 때 쉽게 질병에 걸리지 않거나 몸이 건강해진다는 거를 어, 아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요 레몬 오일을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추천드리고 싶은, 어, 아로마 에센셜 오일은 어, 자몽이에요. 자몽. 자몽 오일은, 어, 식욕을 억제하고 셀룰라이트를 분해시키며 비만, 간 기능을 업시키고 그다음에 심장 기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되는 자몽이에요. 일명 부활이라고도 하는 닉네임을 갖고 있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자몽 오일이 단일 오일 중에서, 아, 싱글 오일 중에서는 대표적으로 레몬 오일하고, 어, 자몽 오일을 추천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이 회사만이 갖고 있는 독점 블렌드 스마트 엔센시예요. 스마트 엔센시는 얘는 블렌딩된 오일이거든요. 그런데 어떤 것들이 블렌딩이 되어져 있냐면 여기 이제 병에 보면 나와져 있어요. 자몽 오일, 그 다음에 제가 지금 설명드렸었던 자몽 오일, 그 다음에 레몬 오일이 기본적으로 들어가져 있고요. 그 다음에 페퍼민트 오일, 그 다음에, 어, 생강 오일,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몸이 따뜻해져야, 그래서 딱, 어, 다이어트 할 때 찬물을 마시는 것보다는 따뜻한 물을 마실 때 훨씬 더 시너지 효과가 나거든요. 그래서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생강 오일이 들어가져 있고, 그 다음에 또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시나몬 오일, 계피 오일 있죠? 그것이 들어가 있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몽, 레몬, 페퍼민트, 생강, 시나몬 오일을 블렌딩 돼 놓은 이 회사만의 독점, 어, 블렌드라고 보시면 돼요. 이 스마트 엔센시 오일은 따뜻한 오일들로 이렇게 저기 믹서가 되어 있다 보니까, 어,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하고 몸을 따뜻하게 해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 그래서 체지방 감소에 굉장히 효과적인 역할을 하는 거가 이 스마트, 스마트 엔센시 오일을 좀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저는, 어, 얘를 평소에 어떻게 활용을 하고 있냐면, 음양탕 저번에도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뜨거운 물을 먼저 받으시고요. 순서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차가운 물 받으시고, 그 다음에 드림파 한 봉 넣어서, 어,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 오일은, 어, 스마트 엔센시 오일을 탈 경우에는 저는 한 네 방울 정도, 서너 방울 정도 타고요. 그 다음에 레몬 오일도, 어, 보통 서너 방울씩, 자몽도 한 서너 방울씩 정도 타는데, 보통은 세 가지를 다 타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한 번 할 때 한 가지씩 그냥 생각나는 대로 해서, 한, 원래는 이백 밀리리터에 다이어트 할 때는 두세 방울 정도를 넣는다고 하는데, 오일을 많이 경험하시지 않으신 분들은, 어, 한 방울의 기적이라고 하거든요. 에센셜 오일을. 그러니까 많은 양을 쓰시지를 말고, 그 다음에 한 여기 천 밀리리터 기준에서 한 서너 방울 정도, 하루에 이 리터 정도의 물을 먹어야 되니까 그 정도로 해서 쓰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 이게 이제 어느 정도 익숙해지게 되면 한 다섯 방울에서 한 여섯 방울 정도 넣-, 넣어서 드시는데, 항상 이렇게 컵에다 물을 따서 드실 때 향을 충분히 음미하시고 그 다음에 향기를 충분히 맡은 다음에 물을 드셔야 헉 하고 놀라지 않거든요. 일종의 그것도 이제 제가 하나의 방법으로 해서 같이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제가 더 한 가지 놀라운 제 경험을, 제 임상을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그 힐링캠프 다녀와서 지금 오늘이 목요일이거든요. 그런데 월요일하고 화요일, 수요일 한 삼 일 정도를 음식을 많이 먹은 거예요. 한 이, 한 이틀 정도를 되게 많이 먹은 거예요. 그래서 어제 아침에 제가 이제 저울에 올라가서 아, 살이 좀 많이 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어 이제 체중계에 올라간 거예요. 그런데 지금 여기 표에 제가 올려드리는 것처럼 제 몸무게가 몇인가요? 오십일 점 일구. 오히려 오, 저기 제가 힐링캠프 들어가셨을 때 제 체중이 오십이 점 오였었는데 오히려 그렇게 많은 음식을 먹고 했는데도 어, 드림파를 잠자기 전에 꼭 한 포 먹고 자고 하루에 이 리터의 물을 먹은 거, 그게 전부예요. 그리고 제가 일부러 이제 이렇게 저기 테스트를 해보느라고 드림파를 그렇게 많이 먹지 않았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몸무게는 오히려 어, 조금 더 빠졌다라는 거를 어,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건강하게 디톡을 만약에 하시려고 생각하면 드림파로도 충분하지만 이렇게 아로마 오일들을 갖고 있으신 분들은, 특히 제 주위에 어, 있으신 분들은 아로마 오일들을 가지고 계시답니다. 그래서 좀 더 디톡에 도움이 되시라고 제가 오늘, 오늘 어떤 오일을 넣었더니 어, 디톡에 훨씬 더 효과적이다라는 거를 같이 공유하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디톡 열심히 하셔서 날씬하고 예쁜 여름을 맞이하시기 바랄게요. 감사합니다.